힘들다. 좀 힘드니까 그냥 쉴게요. 아, 표 잡으면서 애니나 볼까 그냥. 보지 말라네.
킹킹킹킹님 별풍선 1111개 감사합니다. 힘내자 화이팅.
힘내자. 힘내자. 감사합니다. 요새 진격거가 유행이라고요? 난 나만의 길을 가. 저는 유행을 떠나서 제 페이스로 살겠습니다. 난 지금 블리치를 주행하기로 마음먹었으니까 이것부터 다 볼 거야. 어디까지 봤냐고? 지금 1기 21화까지 봤나? 오래 남았어요. 홀브링은 스킵해달라고요? 아니 이 사람아, 정주행에 스킵이 어딨어. 그걸 스킵하면 스토리를 어떻게 이해하나. 아예 스토리 연관 없는 부분이 있다고요. 여러분, 이 인생이란 게 우리도 의미 없는 나날들을 보내고 있다 생각하더라도 그 날들이 다 의미가 있듯이 이것도 보면은 뭔가 의미가 있겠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당연히 빼고 볼 수 있지. 근데 빼고 봤을 때 그 기분을 생각해봐요. 아, 맛볼 걸 그랬나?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. 아, 이거 제스 상대로 아트하는 거 맞냐? 정신 차리고 럼블 할까라는 생각도 했는데 AP 비율이 맞네? 아트가 나을 것 같다.
고요한 종말에 귀가 멀게 해주마.